네, 오늘은 홈커밍과 전도주일로 지키는 관계로 이 말씀을 짧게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이 복음인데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방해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귀입니다. 이 마귀는 천사 중에서 천사장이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교만해서 타락한 존재가 바로 마귀가 됐는데요. 성경 에베소서 2장에 보면 이 마귀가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왕노릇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마귀가 왕노릇하면서 활개를 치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네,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이제 이런 것을 깨닫게 돼요. 정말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한지 모르겠어요. 네. 거짓의 왕인 마귀가 세상에서 사람들을 속이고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시간 여러분들이 드려야 될 말씀은 성경 말씀인데요. 성경은 어떻게 가르치냐면 예수님께서 마귀를 이기시고 승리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성경의 첫 책인 창세기 3장 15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거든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너는 마귀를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발꿈치를 물리는 것과 머리가 깨어지는 것의 차이가 뭘까요? 결정적인 상처는 머리가 상하는 것이 결정적인 상처를 입는 것이죠. 치명적인 것이에요. 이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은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 승리하셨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우리 딱 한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사람들이 약점이 있는데요. 이걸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치명적인 사람에게 있는 약점이 있는데요. 그게 뭘까요? 그건 바로 죄의 문제예요. 죄의 문제. 사람에게 있는 치명적인 약점은 바로 죄의 문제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심판받고 지옥 가는 것은 다름 아닌 죄 때문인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지옥에 보내는 하나님이 무섭고 잔인하다고 말을 하는데요. 모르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지옥에 보낸다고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본심은 오늘 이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본심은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하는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믿지 않은 자는 믿지 않기 때문에 벌써 이미 심판을 받은 거다. 예. 지옥을 사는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빛이 세상에 왔으되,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다. 여러분, 이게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사람들이 자기가 죄가 있으니까 어두우니까 빛을 싫어하고 어둠을 사랑하는 거죠. 이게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지옥 가고 심판받는 이유는 다름 아니에요. 죄 때문인 거예요. 의인이 돼야지, 죄가 없어야 천국에 가는데, 네? 죄를 가진 죄인은 절대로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모든 사람들은 아담 이후에 죄인으로 태어나고 살면서도 죄를 짓는 다름 아닌 죄인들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법에는 죄를 지으면 죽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죄의 값은 사망이다. 그 말은 죄를 지으면 다 죽는다. 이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그래서 이 죄인된 인간들이 다 죽고 심판받고 지옥에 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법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법을 만드시고 법을 만드신 하나님이 그 법을 또 지키세요. 참 오늘날 이 세상을 보면 이 세상의 권력자는 죄를 짓고도 빠져나갈 법을 또 만들어서 죄를 면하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은 다르세요. 하나님은 응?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게 하셔서 십자가에서 형벌, 죄의 값은 죽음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그 법을 지키는 거예요. 안 지켜도 되는 그 형벌의 법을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입니다. 우리 죄를 뒤집어 쓰시고 죽으신 예수님 덕택에 죄인인 우리는 그 예수님의 희생 때문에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우리는 죄 때문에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것을 우리가 믿으면 죄사함 받고 죄사함을 받으면 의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천국에 가게 되는 거예요. 이 놀라운 법, 하나님이 만드신 법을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죄의 값은 사망인데 하나님도 그 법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의인 삼으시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이건 세상에서 들을 수 없는 복음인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노래가 있어요. 찬양이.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 나가면 누가 알아주겠어요? 별 볼 일 없이 힘도 있어 보이지도 않아요. 누가 알아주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런 찬양이 있어요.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나도 세상 사람 부럽지 않네. 여러분, 그리고 한 농부가 있는데 그 사람이 이런 찬양을 부른 거예요. 근데 마침 영국의 황제가 지나가다가 그걸 봤어요. 저 사람이 도대체 왜 저렇게 기뻐하는 거지? 네? 그 비밀이 뭐지? 찾아가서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감동이 됐어요. 그래서 2절 가사를 고쳐서 부르게 했어요. 그 2절 가사를 어떻게 부르게 불렀냐면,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영국 황제 루이스가 부럽지 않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영국 황제 루이스였어요. 예수 믿는 이 사람이 2절 가사를 그렇게 고쳐 부르라는 거예요. 황제가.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영국 황제 루이스가 부럽지 않네. 그 영국 황제가 감동이 돼서 2절을 그렇게 부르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정말 세상 사람이 부럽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들은 태어났어요. 그리고 이제 모든 사람은 다 죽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죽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죽을 때 누가 불러러 오기를 원하세요? 저승사자가 여러분들 끌어가기를 원하세요? 아니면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와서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걸 원하세요? 네? 저승사자가 여러분들 끌고 가기를 원하세요? 천군 천사가 와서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불러가기를 원하세요?
물을 것도 없죠. 그렇죠. 천군 천사가 와서 날 천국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잖아요. 그 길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죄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 우리도 예수님 때문에 죄의 권세를 이기고, 우리가 똑똑해서 잘나서 의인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이 십자가 피로 우리가 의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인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시겠어요? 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게 되는, 이게 도대체 어마어마한 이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 이 세상을 창조하는 온 땅의 왕의 왕 되신, 모든 임금의 임금 되신, 오늘날로 말하면 대통령보다 더 높으신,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대통령도 다 죄인이에요. 왕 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는, 얼마나 든든해요. 네. 그래서 한번 따라서 한번 여러분 기도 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내가 믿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임을 고백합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예? 그런 믿음이 여러분들 안에 조금이라도 생겨난다면 저를 따라서 한번 기도하세요. 저를 따라 기도하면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천국 백성이 되고 죽어도 지옥이 아니에요. 천국에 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 받고 천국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다. 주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 죄를 예수님의 피로 씻어주시고 저를 받아 주옵소서. 지금까지 제 마음대로 산 인생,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주인 되셔서 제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습니다. 제 구주로 영접해 드립니다. 저의 주인이 되셔서 천국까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예, 여러분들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성경에 보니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 산을 들려서 바다에 던지면 그대로 된다고 그랬어요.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이 기도문을 따라서 했다면, 예, 예수님, 제가 예수님 믿을게요. 예수님 때문에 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믿어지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겨자씨만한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다면 그 믿음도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천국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 땅 위에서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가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전할 말씀, 오늘 이제 홈커밍 데이를 맞이해서 오늘 우리 물가의 심기운교회, 이 너무 기니까 간판에다 물심교회라고 했어요. 물심교회. 우리가 또 하나님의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물심으로 축복받고 신앙생활을 잘하자. 예. 우리 물심교회가 가정, 치유, 복음의 기치를 들고 우리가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정말 영적인 세계가 그래요. 마귀는 세상에서 왕노릇하면서 인생들을 속이고 억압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억압된 백성들을 자유케 하기 위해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정말 참자유, 하나님의 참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거든요. 마귀를 멸하시고 예수님께서 승리하시는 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보면 전쟁터인데요. 제가 보니까 전쟁터 중에 전쟁터가 어디냐? 가정의 가정. 가정이야말로 정말 전쟁터예요. 그래서 이 마귀 사탄은 많은 가정을 파탄 지경으로 몰아냈습니다. 그래서 많은 가정이 부모가 이혼하고 호부모 밑에서 아빠가 자녀를 키우기도 엄마가 키우고 이런 가정들이 많아졌어요. 아이들이 자랍니다. 높은 이혼율, 또 자녀들이 가출하고 비행하고 오늘 자녀들을 많이 낳지 않는 저출산, 또 젊은이들 가운데 결혼 꼭 해야 돼 하면서 혼자 살겠다고 한 비혼도 증가하는데, 오늘 우리 가정의 문제가 마귀가 가정을 이렇게 아주 가정을 넘어뜨리는 이런 궤계를 가지고 있어서 오늘 이 가정 문제가 이미 사회 문제가 국가적인 문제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 저 옆에 현수막을 보면 글씨가 있잖아요. 예, 교회 같은 가정, 하나님이 다스리는 가정. 또 교회는 가정같이 화목한 그런 교회가 돼야 되겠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들의 방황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 참 주인이 되신, 인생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 인생이 방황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의 방황은 끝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좋은 교회에 속해서 신앙생활을 하면 우리 신앙의 방황도 이제 끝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 한번 저를 한번 따라 한번 하시겠어요? 오고 싶은 교회, 돌아가고 싶은 가정. 예, 우리 교회와 가정이 이런 곳이 돼야 돼요. 오고 싶은 교회, 돌아가고 싶은 가정. 예. 하루가 끝나면은, 예? 남편, 남자들이 집으로 돌아가야지. 돌아가고 싶은 가정이 돼야 돼. 오고 싶은 교회가 돼야 돼. 오늘날 우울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어요. 20대, 30대 젊은이들도 우울증 환자가 많아요. 특히 노인 우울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울증 환자의 전체의 35% 이상이 60대 이후 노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복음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마음이 기쁘고 찬송을 많이 하고 감사하게 되니까 이 우울증은 외로움에서 오는 거거든요. 공동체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예수 믿은 기쁨과 또 마음의 평안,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울증을 많이 이겨낼, 극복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요즘 혼자 사는 외톨이, 은둔형 외톨이, 히키코모리라는 일본 말인데 외톨이들이 많다는 거예요. 오늘 곳곳에. 1인 가구도 많잖아요. 다 외로워서. 그들이 예수 사랑을 알면, 예수 사랑을 안 사람들이 형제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함께 그 외로움을 이겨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서로 친구가 되어주고 벗이 되어주고 예수님의 사랑에 손과 발이 돼서 그런 일 하기 위해, 그러기 위해서 교회가 있는 거죠. 할렐루야. 네. 그런 믿음의 가정들은 주변에 가정도 화목하고 주변에 있는 가정들에게도 선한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 그래서 이제 말씀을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이제 저는 지금 유튜브 방송 K한빛 방송을 치유 이야기를 매주 화요일 날 오후 5시부터 하고 있는데, 이제 제가 내일부터는 또 어떤 일을 하냐면 노숙자 치유 부흥회를 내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영등포 마태교회가 있는데 제가 아는 그 목사님, 친구 목사님이 MBC PD 출신이에요. 뽀뽀뽀 PD 출신이에요. 그분이 지금 노숙자 교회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 50명, 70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근데 그 목사님 제가 친하거든요. 근데 늘 마음속 기도하고 있었어요. 노숙자들은 이제 무식한 사람들도 그 안에 있는데, 여러분 근데 노숙자들 안에 사업하다 실패한 사람이 노숙자가 있어요.
교수 같은 사람도 노숙자가 있어요. 가정에 있다가 이혼자가 노숙자가 되는 경우. 그러니까 하여튼 무식한 사람으로부터 아주 지혜로운 있는 학식이 높은 사람까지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제 마음속에 제가 지금 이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구원의 사역과 이 상처 입은 사람을 치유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십자가 사랑으로 치유하는 이 일을 제가 방송을 통해서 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아, 이번에 그 노숙자 교회 가서 부흥회를 해야 되겠다. 몇 주가 될지 몰라요. 일주일에 3일씩 가서 이제 하게 돼요. 이분들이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고, 그리고 상처들이 이제 치유가 되면 다 지금 절름발이가 됐잖아요. 그들 손을 잡아서 말씀을 부어넣어서 이렇게 손잡고 일어나게 되면 그분들이 회복될 수 있어요. 회복되면 다시 가정으로 돌아갈 수도 있고요. 다시 사업을 시작할 수도 있고요. 다시 그 사람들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은 또 자기처럼 힘든 그런 사람들 다시 손을 붙잡아주고 그들을 치유해주고 그들 주님께로 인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내일부터 이 치유 부흥회를 또 시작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을 회복하는 이 일을 해야 돼요. 오늘 우리나라의 문제는 가정이 회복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게 TV에서 뉴스로 보도되진 않지만 가정이 회복되면 우리나라가 든든한 기반을 얻게 됩니다. 교회가 이 일을 해 나갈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 동역자가 돼주세요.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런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 동역자가 되어주시고, 함께 예배에 참여해 주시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또 물심으로 또 서로 돕고, 또 사역 동역자로 함께 일할 때 봉사하고 활동하는 이런 일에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요. 여러분, 이 일은 혼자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 교회 성도님들의 기도와 동역이 절실한 것입니다. 우리 깨어진 가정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또 우리 이 나뉘어진 우리 교회를, 분열된 교회를 치유하고 회복하는 일에, 우리 한국 교회의 아픔과 분열을 치유하고 이 한국 사회의 분열과 아픔을 치유하는 것, 교회가 앞장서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형제를 회복하고 화평케 하는 예수님의 제자된 사명을 감당하는 일을 우리 교회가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예배에 함께 해 주시고 이 길을 함께 걸어가자고요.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정을 회복하고 치유하며 복음으로 이 일을 감당하는 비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생명의 복음으로 구원하고 치유하는 이 사명이 믿음의 가정과 교회에 달려 있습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데 앞장서는 우리 모든 교회들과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 치유, 복음을 기치로 우리 교회가 비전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가정을 구원하고 회복하며 교회들을 치유하고 하나 되게 하는 일에 우리 물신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노숙자교회 치유 부흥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이 일에 기도 동역자로, 사역 동역자로, 재정 동역자로 함께 동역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상처 입은 저들을 일으키고 세워 하나님 나라에 충성된 일꾼으로 세워가게 하옵소서. 주님, 저들이 치유되어 또 저들처럼 인생의 막장의 선자들을 돕고 손잡고 일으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일을 하는데, 주님 나라를 이루는데 우리 모두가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며 한마음으로 이 길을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